아니야. <laughs> 이리 와.
수아가 모양 맞춰봐. 여거는 어디 있을까?
우와! 거기다 옳지.
누가?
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위험하게.
멍멍, 멍멍. <laughs> 멍멍. <laughs>
안녕.
안녕, 안녕.
물 줄까, 동준이?
안녕. <laughs>
동준이 물 줄까? 잘 뛴다.
숨쉬기 힘들어?
수아야, 먹는 거 아닌데? <laughs> 수아 먹었어? <laughs> 아 했어?
우고 비눗방울이다. 어휴, 잘했네. 재밌어?
여기 있다. 어딨지?
어디다?
여기 있다.
아, 뿌, 코끼리지?
머리 해주는 거예요? 드라이도 해주고 고데기도 해주고, 그것도 이쁘게 화장해주세요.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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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손으로도 만져볼 거야? 응, 손으로도 만져볼 거예요.
잘 노네. <laughs> 언니들한테 많이 배우겠네.
잖아요.
진짜요?
근데 소스 없이 잘.
아, 진짜요? 아, 엄마 왜?
근데 어제도 소스가 안 붙지.
아, 우와, 우와, 수아가 이거 했어? 우와, 잘했다. 또 해봐.
조현이가 아까 찢었지?
어, 그렇게 했지? 점프, 점프 했어. 어.
<laughs> 이리 와, 그거구나.
엄마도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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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
꼭 이거 무거운 거 들고 다녀. 가벼운 거 놔두고.
<laughs> 집에선 기저귀 가는 거 진짜 싫어하는데.
아, 그래요? 또 먹어?
여기선 가만히 누워있네.
뭐 나오지, 뭐. 원숭이 끼끼끼끼끼끼끼끼끼. 애기 원숭이 있고, 애기 원숭이 있고. 수아는 꼭 해서 먹었어요? 어유, 잘 먹네.
네. 어자! <laughs> 점프했어? 하나, 둘. 가, 쭉쭉. 빨리 와, 빨리. <laughs> 무서웠어? 뽕 했어? <laughs> 가자, 빨리 가자.
빨리 와.
가.
공룡 보러 가자.
안 가?
공룡.
공룡 있대.
코끼리 코.
우리 다른.
가져왔어? 이거 봐. 수아야, 이거 뭐야? 말. 다 같이 볼까, 이거? 전부 다 볼까? 우리 수아 앉아도 돼? 이거 앉아봐, 이거 보자. 이게 뭐야, 원숭이.
우와, 깡총깡총 해줘. 깡총깡총. 깡총, 깡총, 깡총. 깡총, 깡총, 깡총. 깡총, 깡총.
우와, 수아야, 그 안엔 뭐가 있을까? 같이 하는 거야, 친구랑.
여자 하리 자자. 하리 자자.
짜잔.
하리야, 하리야. 이거 올려놓고 가줘야지.
빨리 와. 빨리 와. 빨리 와. 수아, 빨리 와. 가자. 아빠 어딨어? 아빠한테 가봐. 오랜만에 어린이집 가는 소감이 어떠십니까? 어떠십니까? 혼자 갈 수 있어요? 지아는 첫 등원하는 기분이 어떠십니까?
그릇에 담을 거야?
엄마 떨어져도 안 울 수 있어요? 선생님이랑 잘 놀 거예요? 안 울고 갈 수 있어요? 정말이에요?